네, 안녕하세요. 내일의 건강을 만드는 기업 모노라마입니다. 미래의 의사는 환자에게 약을 주기보다 환자가 자신의 체질과 음식, 질병의 원인, 예방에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할 것이다. 예, 백 년 전에 에디슨이 한 얘기입니다. 예, 백 년 전 에디슨의 상상이 현실이 될 수 있는 시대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가 생각하는 앞으로의 건강관리는 예, 에이아이가 기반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에이아이가 아침에 위험 상황을 알려주고 복약 상황이라든가 의약품을 챙겨줍니다. 점심시간이 되면 그 적합한 건강 상태에 적합한 음식물을 추천해주고 의약 메뉴로서 등록을 합니다. 오후가 되면 지피에스 운동량을 분석해서 집에서 스트레칭 운동을 할 수 있게끔 운동 컨텐츠와 함께 조언을 제공합니다. 네, 저녁이 되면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같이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합니다. 네, 학계의 정보들을, 최신의 정보들을 제공을 하고 진료 콘텐츠들을 제공합니다. 예, 이렇게 에이아이를 통한 건강관리가 앞으로 현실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동안 건강관리는 개인의 몫이었습니다. 앞으로 건강관리는 에이아이의 몫이 될 것입니다. 그럼 에이아이의 건강관리가 뭐가 문제가 될까요? 예, 현재 지금 에이아이가 저희가 생각하고 있는 답은 다, 다음과 같습니다. 예, 뭐가 됐던 에이아이를 통한 건강관리는 필요한 사회가 됐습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활 습관을 어떻게 파악하고 어떻게 관리하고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 어떻게 유지시킬 수 있을까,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는 예, 지금 그 데이터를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예, 에이아이를 통한 건강관리에 대한 로드맵은 저희뿐만이 아닌 많은 에이아이 업체들에서 제공을 했습니다. 예, 개인의 건강 데이터를 기반으로 환경적 요인과 생활습관 요인, 유전적 요인들을 분석해서 사용자와 소통을 하겠다라는 에이아이 건강관리의 개념은 오래전부터 이야기되어 왔습니다. 예, 최근에 고령사회가 되면서 생활습관은 이제 매우 중요한 관리 요인이 되었습니다. 생활습관에서 기인한 만성질환들로 인해 예, 국민 의료비는 증가하고 예, 거기에 따른 국민 건강에 대한 관리 부담도 증가했습니다. 개인의 정보를 통해서 이제 건강을 증진할 수 있는 솔루션을 제공해주고 거기에 따른 인센티브 프로그램을 통해서 사용자로 하여금 동기부여와 인센티브를 동시에 제공하는 예, 솔루션입니다. 예, 그런 에이아이의 건강관리가 예, 실현이 되는 데는 큰 문제가 있습니다. 예, 바로 데이터인데요. 예, 그동안에 에이아이가 에이아이를 통한 건강관리가 될 수 없었던 이유는 데이터를 확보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그 일 대일 건강관리를 하기 위해서는 이제 많은 비용과 이제 그 시간이 들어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효율적으로 관리를 하지 못했고요. 그래서 기술적인 문제는 없지만 우리가 일 대일 건강관리를 받지 못하는 이유일 것입니다. 네, 앞으로 저희가 생각하는 건강관리는 챗봇을 통해서 우리가 쉽게 사용하는 에스엔에스 메신저를 통해서 일 대 다의 개인 감-, 맞춤형 건강관리를 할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는 데이터 수집 체계를 통해서 개인별, 개인 맞춤의 건강관리 체계를 구축하고자 합니다. 예, 저희가 만들고자 하는 서비스입니다. 예, 현재 약물 치료와 관련되어 있는 현 서비스는 지금 출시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 약국을 통해서 혹은 개인의 스마트폰을 통해서 저희 서비스 카카오톡에 저희 그 메디스캔 채널 추가를 하시면 예, 복약 알림에 대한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예, 사용자가 고도의 서비스를 위해서 이제 처방전을 등록을 해주시면 거기에 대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개인 데이터를 축적을 하게 되고요. 사용자의 복약 시점에 맞춰서 저희가 알림을 드리고 이는 다시 그 포인트로 인센티브를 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노인들이 약 드시는 거를 깜빡하시는 경우들 챙겨드리고 저희가 이제 의약품 치료에 대한 이력들 그리고 의약품에 대한 상세 정보를 제공합니다. 예, 보시는 바처럼 이제 카카오톡만 설치되어 있다면 이제 누구나 사용이 가능하시고요. 복약 시점에 맞춰서 저희가 이제 복약 알림을 드립니다. 그리고 복약 내역과 그리고 의약품의 상세 정보를 검색하지 않고도 쉽, 간단한 터치만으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 저희의 서비스 흐름입니다. 그 환자는 저희의 서비스를 이용하면서 저희한테 데이터를 남기게 되고요. 이 과정에 그 개인의 정, 개인이 본인의 이력을 확인을 하는 시점에 이제 잠깐의 이제 동영상 광고에 노출이 됩니다. 이 동영상 광고로 발생되는 수익은 이제 환자와 같이 사용자와 같이 이제 저희가 포인트로 환원하게 되고요. 이것은 이제 그 약국들에서 이제 결제 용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 그 디지털 헬스케어에 이제 수많은 플레이어들이 있고요. 지금 이제 운동과 그 식생, 식생활, 그러니까 식단 관리 쪽으로 이제 많이 그 포지션이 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좀 이제 젊고 건강한 이제 사용자들을 유입을 하는 네, 시장이 될 거고요. 지금 이제 그 연세가 많으시고 혹은 몸이 좀 좋지 않으신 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질병관리 시장은 사실 많이 있지만 이제 이게 사용자와 연계가 되거나 혹은 그 의료 서비스와 연계가 되지 않는 이제 단순한 기록에 의한 그 자기관리 솔루션으로밖에는 그 적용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예, 그 약물 치료 관리를 통해서 저희가 이제 디지털 헬스케어에 좀 중심이 될 수 있을 거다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기적인 인터랙션을 유발하고 그리고 이제 데이터 정형화를 통해서 사업적 이제 확장을 좀 만들어가고자 합니다. 예, 저희 서비스의 특징은 이제 카카오톡을 사용하기 때문에 별도의 앱을 설치하지 않아도 되고요. 그 인공지능 기반으로 이제 데이터를 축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의료진과도 이제 종이 없이 데이터를 통해서 공유가 가능합니다. 예, 지금 저희가 확장하고 있는 서비스고요. 금년 사월, 그 사월 달에 이제 출시 예정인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원거리에 있는 가족이 이제 그 가족을 모니터링할 수 있게끔 해주는 서비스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병원에 가기 전에 그 증상이 어떤 증상 때문인지를 이제 플로우 차트로 내려가면서 이제 본인의 건강 상태, 그러니까 집 병원에 어떤 병원으로 가야 되는지의 상태를 해볼 수 있는 자각 증상 기록을 하는 솔루션입니다. 예, 저희가 최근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영상으로 이제 하고 있지만 그 저희가 코로나 대응 관련해서도 저희 시스템이 도움을 줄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인공지능이 질병 유행 상태를 판단을 해서 이제 관련된 질문을 생성을 하고 카톡으로 이제 사용자와 소통을 하면서 이제 저희가 그 사용자의 대응 방법을 소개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저희 서비스는 이제 뭐 데이터를 제공을 하는 주체들은 이제 비용을 내지 않고 이용을 하는 거고, 실제 데이터를 통해서 사업적 그 비즈니스와 연결되는 이제 기존 사업자들한테는 이제 비용을 받는 체계로 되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개인 맞춤형 의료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예, 그리고 그 약물과 증상 간의 유의미한 데이터들을 만들어낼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병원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 서비스를 통해 약물 모니터링이 가능하고, 이제 병원 내에 있는 약국에 있는 의약품들을 환자의 건강 상태에 맞춰서 추천을 할 수 있습니다. 예, 그, 어, 지금 제약사 같은 경우는 이제 노출을 할 수 있는 절, 그 타겟팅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예, 그 부분을 저희가 이제 개인의 건강 상태를 파악하고 있기 때문에 그 타겟팅을 설정을 하게 되면 이제 표적화된 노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공공기관에서도 이제 돌봄 서비스나 이런 부분을 많이 하고 있지만 그 일 대일의 건강관리를 하기에는 물리적으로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예, 이 부분도 시스템을 이용한다라고 하면 한 명의 관리자가 여러 명의 대상자를 동시에 케어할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예, 지금 데이터, 마이데이터 이제 시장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데이터 삼 법과 함께 움직이고 있고 인공지능 시대에 이제 서막이 열린다라고 합니다. 예, 이 부분의 사용자 부분, 사용자분들의 요, 요구를 좀 살펴보면 실제 의료와 복약 부분에서 매우 이제 그 강력한 요구가 있다라고 좀 볼 수가 있고요. 저희 서비스에도 잘 부합한다라고 생각합니다.
예, 저희가 서비스 이제 확장을 하는 과정들을 지금 갖고 있고 데이터를 약물에 의해서 수집하는 체계는 지금 현재 완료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예, 그리고 저희가 이제 시니어 사회에 스마트한 건강관리를 할 수 있는 제품으로 이제 자리매김을 할 거고요. 저희가 시장의 일 차적인 목표는 이제 만 명의 유저, 그리고 이제 천 개의 약국에 저희 서비스를 도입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예, 모노라마는 이제 그동안 게임 산업에서 있던 이제 부분 그 경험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이제 헬스케어 시장으로 도전을 하게 됐고요. 저희는 십오 년도에 이제 그 창업을 했고 십팔 년도에 디지털 헬스케어 부분으로 전환을 했습니다. 예, 대표자는 이제 기술자, 개발자 출신이고요. 저희 그 팀원은 이제 유엑스 전문가와 이제 개발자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서비스를 위한 그 기본 기술들은 이제 그 차근차근 알앤디 과정을 하면서 이제 습득을 해왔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십팔 년도 이후에 지금 그 여덟 개의 특허를 이제 했습니다. 그래서 서비스를 위한 이제 지적재산권 확보를 충분히 하고 있습니다. 예, 데이터 수집부를 통해서 이제 하는 약물 치료 관리와 증상 관리 서비스를 통해 이제 인공지능 서비스를 만들고자 합니다. 예. 예, 내일의 건강을 함께하는 모노라마였습니다.